히도맨 皆さん 반갑습니다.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타를 전수해주는 음악카게 히도리 기타 전법 시간입니다. 오늘 기타전법 4장은요, 기타 코드 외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워볼 코드는 D코드, E코드, A코드, B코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배워야 할 코드가 정말 많거든요. 그치만 이번 코드들은 그렇게 어려운 코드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수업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D코드인데요. D코드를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의 3번 줄, 그리고 3번 프렛의 2번 줄, 그리고 2번 프렛의 1번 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리를 한번 내보죠. 이렇게 해서 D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E코드인데요. E 코드는 정말 C코드, D코드, F코드 이런 코드보다 정말 쉬운 코드입니다. 그래서 입문자들한테는 정말 아주 간단한 코드 중에 하나죠. 일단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의 5번 줄, 그리고 2번 프렛의 4번 줄, 그리고 1번 프렛의 3번 줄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소리를 내보죠. 자, 이렇게 해서 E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정말 쉬워요. 세 번째는 A 코드인데요. A 코드도 C 코드 못지않게 쉬운 코드입니다. 자, 일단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의 4번 줄하고 2번 프렛의 3번 줄, 그리고 2번 프렛의 2번 줄을 눌러주세요. 그냥 쉽게 말하자면 그냥 2번 프렛에서 2번 프렛의 4번, 3번, 2번 줄만 눌러주면 됩니다. 자, 소리를 내보죠. 이렇게 해서 A 코드가 완성되었어요. 물론 이거 이외에도 이렇게 하이 포지션 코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짜 standard한 A 코드는 바로 이 코드예요. 정말 꼭 명심해주세요. 자, 네 번째 마지막 코드는 B 코드인데요. B 코드는 F 코드처럼 어렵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난 시간에 F 코드에서 바레를 쓴다고 제가 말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B 코드도 바레를 씁니다. 일단 잡는 방법은요. 일단 이 1번 손가락으로 2번 프렛에 있는 5번 줄과 1번 줄을 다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 잡아준 다음에 4번 프렛에 4번 줄을 눌러주고요. 4번 프렛에 3번 줄, 그리고 4번 프렛에 2번 줄을 눌러줍니다. 자, 이제 소리를 내보죠. 이렇게 코드가 완성되었어요. 이 코드가 F 코드를 잘 잡아야 B 코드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D, E, A, B 코드를 전부 다 배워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기초적인 코드 강좌는 전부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배워야 할 코드는 정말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코드 강좌를 계속 이어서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음악카게 히도리!
A tisket, a